안녕하세요 깍지님들. 브랜드를 만드는 여자 노희영입니다. 제가 호텔 매니아인 건 아시죠? 그 중에서 사실 어느 브랜드를 제일 좋아하냐 그러면 저는 항상 아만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만 이야기를 해보려고 상하이에 있는 아만 양윤에 와 있습니다.
저는 아만에 대해서 사실 잘 몰라가지고 왜 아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 아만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아만 정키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만 정키라고 아무나 부르지 못해요. 아만 정키가 되려면 여섯 곳 이상을 가야 아만 정키가 되나 뭐.
그럼 매니아층이 있구나.
그렇죠. 아만 정키들은 뭐 세계적으로 헐리우드 스타들도 뭐 브래드 피트, 베컴, 킴 카다시안, 빌 게이츠, 또 저크버그, 아마존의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가 아만 베니스로 신혼여행 갔고, 아, 왜냐면 아만 베니스가 되게 아름다워요. 귀족들의 성을 renovation해서 만들었는데 음식도 너무 맛있고 저도 되게 만족했어요. 트렌디하면서 라이프스타일을 이해하는 그런 많은 셀럽들의 호텔이죠, 아만은.
그럼 고모님은 아만 리조트를 몇 군데를 가신 거예요?
어, 제가 아까 막 세봤거든? 열세네 개? 대중들한테 아만이 알려진 거는 아무래도 이종석 씨하고 아이유 씨가 아만 네무라는 곳이 있어요.
저도 그 기사 봤거든요. 근데 그게 아만이었구나.
네, 네, 네. 맞아요. 네. 어, 그리고 또 제니 씨가 이제 아만기리에 갔는데 정말 아름다워요, 아만기리가. 이 아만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었어요. 그때 아만프리가 오픈했다고 잡지에서 봤는데 그 비주얼만 보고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 당시에는 뭐 호텔 룸이 뭐 여덟 개, 뭐 이십 개 이런 호텔은 처음 들어봤거든요. 이런 걸 누가 만들었을까? 진짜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에이드리안 제차라는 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었어요. 그 아만이라는 뜻이 산스크리트어로 평화라는 뜻인데 아만 지오, 아만 와나 이렇게 꼭 앞에 아만을 붙여요. 그러니까 피스 뭐 이런 뜻이니까 쉰다. 그런 걸 가지고 만들었던 것 같아서 그분이 원래 호텔리어로 오랫동안 일을 하셨었는데 막 호텔은 쉬러 오는데도 막 복잡하고 막 체크인할 때도 사람들을 만나고 뭐 이런 거를 보면서 나만의 시간, 나만의 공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만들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 아만 호텔의 특징은 어느 아만이나 라이브러리나 티 룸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그리고 한 번도 나는 청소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아만 리조트에 있을 때. 무슨 우렁이 각시처럼 언제 와서 치우고 갔는지 모르게. 쉼이란 무엇인 거고 내가 현대 문명 사회에서 떨어져 나와서 이 어떤 행복감을 느끼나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줬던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음, 몇 개가 있어요, 아만 리조트는?
지금은 뭐 전 세계에 서른세 개가 있죠.
근데 준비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아서 속도가 빨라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나라도 지금 두 개 검토 중이고, 청담동에 프리마 호텔.
가보신 곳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데는 어디세요?
구십구 년, 이천 년도에 잠깐 여행 기고가로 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아만 지오하고 아만 와나인데요. 아만 지오는 인도네시아의 자바섬에 있고 아만 와나는 모요섬에 있어요. 근데 정말 그 아만 와나는 너무 재밌는 게 꼭 수륙 양용 비행기를 타고 가야 돼요. 아만 와나에 들어가려면. 왜냐면 너무 조그만 섬이기 때문에 큰 비행기가 착륙을 못하니까. 근데 그때가 제가 구십구 년? 거길 갔는데 너무 재밌었던 게 자카르타에 가서 갈아타는데 갑자기 저한테 몇 킬로냐는 거예요. 키로가.
몸, <laughs> 몸무게요?
몸이. 예, 네, 그러더니 가방을 갖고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하고 나하고 몇 킬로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서울에. 왜요?
그러니까 그 수륙 양용 비행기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너무 사실 뚱뚱한 사람은 짐 많이 못 갖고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가 장난하나 저울로 스케일에 올라가라는 거야. 그래서 짐 갖고 올라갔어. 그랬더니 타도 된다고. 정말 그 섬은 모든 그 리조트가 다 텐트로 지어져 있어요. 이십 몇 년 전에 처음으로 텐트 호텔이라는 걸 봤는데 정말 화장실, 에어컨 이런 것도 다 잘 돼 있고 너무 럭셔리하고 완전히 뭐 그야말로 무공의 섬 그런 거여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막 원숭이들이 그 텐트를 막 탁탁탁탁 막 뛰어다니고 이렇게 문을 열면 사슴이 앞에서 나 쳐다보고 있고, 그 진짜 야생 그 아프리카 같은 그런 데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와.
근데 거기는 private swimming을 하는 피크닉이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거길 갔는데 공공칠 영화에 나오는 찝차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우리를 태우고 막 산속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고 막 가는데 진짜 멧돼지를 풀어놨을까? 아니면 저런 나비를 푸나? 그럴 정도로 막 어느 지점을 지나가면 나비들이 막 내 얼굴을 가릴 정도로 나비가 막 날아다니고 저쪽에 뭐 막 멧돼지가 뛰어다니고.
지어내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그래요. 진짜 판타지 영화. 그때 인스타그램이 있었어야 내가 자랑을 좀 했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사진을 찍을 생각을 못했지.
응.
그래서 어디를 갔더니 private swimming이라는 게 계곡에 우리만 수영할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네.
약간의 호수 같은 데서 이렇게 수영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들이 말하는 프라이빗 풀이 그거야.
인공적으로 만든 수영장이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근데 그 아만지오는 보다바다르라는 서원이 있어요. 그 자바섬에 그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런 문화재예요. 그러니까 눈을 뜨면 그 사원을 보는 거야. 이분들이 그 architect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어느 스팟이 가장 아름답고 어느 힐로 올라갔을 때 거기에 룸이 생겨야 되고 지형 지물을 이용해야 되니까 거의 삼 개월을 살았다고 그랬어.
아, 그 리조트를 짓기 위해서 거예요?
네네네. 걸어가 보고 트레킹 해보고 그런 게 나는 너무 멋있었어요. 사실 아만이 다 불편한 장소에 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내려서 바로 갈 수 있는 데는 없어.
여기도 공항에서 거의 한 시간을 왔어요.
한 시간 왔잖아요. 한 시간 더 왔지.
<laughs> 네.
그러니까 아직 제가 그 엔텔로프 캐년 아만기리를 못 가봤거든요. 차로 아홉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구월 달에 꼭 가볼 예정입니다. 물론 여기가 상해에서는 좀 떨어져 있잖아. 나는 그럼에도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면 난 여기를 오고 싶거든. 여기가 중국에 있는 아만 중에 제일 크대.
Yes, it's the tree with the red ribbon.
오,
You can see how big that tree is.
저게 천 년도 더 산 나무래. 야, 무슨 나무가 무슨 거북이 등 같아. 와, 아씨, oh my God.
Piece by piece and number brick by brick and rebuild them.
어, 이걸 장시에서 다 가져온 거래. 저 나무도 가져온 거고. 와, 우와.
Ago, it's a private school. Move them here.
이거 연못, 연못. 이걸 다 가져온 거래. 하나하나. 그러니까 연꽃을 저렇게 쓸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업적이 있는 사람 아니면 저 ceiling을 못 쓴대. 뒤에는 삼십오 개 그 개인 주택들이 있대, 아만.
Yeah, here is our nature.
와, 너무 멋있다. Very Instagrammable. 그러니까 이게 west right로 나뉘었나 봐. 이쪽은 모던이고 이쪽은 antique이래, right?
Yes. So our room number is uh,
오케이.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썼네. 이거 그렸나 봐. 여기서 욕조 좀 바깥에서 하늘 보면서. 와.
와, 천장이.
음, 이 자연 채광이 들어오는 게 너무 좋다. 너무 예쁘지? 저기서 샴푸 좀 해야 되겠는데, 저기. 갔다가 와. 응.
고모님.
어, 빨리 들어와, 이제. 우리 빨리. 음, 어.
아니, 고모님, 근데 <laughs> 화장품이 엄청 많네요.
아, 나 이래가지고.
그걸 샴푸를 이렇게 통으로 <laughs> 들고 오세요?
아, 나 그래서 사실은 이게 무겁거든, 이렇게 갖고 다니면. 근데 나 다 들고 다녀.
그러니까 이거 오신 거예요?
<laughs> 이분들께 얘기 좀 하고 싶어. 이 계림장 샴푸 여행용 패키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요새 이걸 제가 쓰고 있는데요. 제가 써본 것 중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빨리 나오는 곳이 미장원이에요. 정말 저 같이 다니는 우리 기사분이 진짜 파킹 어디 하려고 하면 벌써 전화 온대. 야, 빨리 나와. 그 정도로 제가 파마도 안 하지, 트리트먼트, 염색도 안 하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린스도 안 써, 난 심지어. 딱 하나. 그래도 샴푸는 굉장히 신경을 써요. 내가 제일 생각하는 건 두피예요. 제일 여자들이 신경 쓰는 게 머리 숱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전에 르네피타를 썼어요. 그 두피에 되게 좋거든. 약간 같은 성분을 너무 오래 쓰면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걸로 바꿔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두피의 관리가 왜 중요하냐면 보시면은 저한테도 이 거상 하라 그러는데 보통 보면 이 위로 잡거든요.
그만큼 이 두피가 건강하면 얼굴이 안 흘러내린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미 많이 내려와서 사람들이 하도 하라 해서 고민을 하는데 어쨌든 두피는 젊었을 때부터 관리해야 돼요. 샴푸가 안 좋다 그러는 게 거품을 많이 하기 위해서 계면 활성제를 다 넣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성분을 보시면 다 천연 성분으로만 만들었어요.
음.
칠 년 된 인삼으로만 사용했다는데 이게 아마 그 모든 그 자연 재료를 끓여가지고 추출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공법인가 봐요. 최화정 씨가 모델인데 그분도 모델이라서 하신 게 아니라 써보고 좋아서 하신 것 같거든요.
음.
게다가 정말로 특이한 거는 발모 특허를 세 가지 다 받으셨다 그래요. 백 년 된 여수 한약방 비법으로 만든 샴푸라니 한번 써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다른 걸 안 하시는 대신 샴푸에 또 진심이시구나.
네네네. 그 파마를 한 오십 년 전에 한 번 해봤나? 근데 우리 아버지가 유언이었어. 하지 말라고. <laughs> 안 어울린다고.
아, 안 어울려서. 여기서 또 소개해 주실 만한 거 뭐 있나요?
사실 요새는 다 비건이잖아요. 그 노니라고 아시죠? 그 노니 성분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이 아주 유명한 서퍼인데 엄청나게 태닝 하시는 분들이 권장하는 상품이니까.
음, 누가 만들었냐에 따라서 이게 또
그럼요. 본인들이 그렇게 서퍼고 태양을 많이 접하는 사람이 쓴 거니까 믿을만 한 거고. 이 사실 제일 많이 쓰는 건 리쥬란을 많이 써요. 근데 좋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시술은 아직 안 받아봤어요. 파운데이션은 좀 약한 시즐리를 써요. 그냥 로션처럼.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섞어서 다 가지고 와서 씁니다. 여기 진짜 아만 좋죠. 여기 이렇게 가든도 있고, 그죠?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해요. 이런 데도 데려와 주시고. <laughs>
<laughs> 아니, 저도 너무 좋았어요. 우리 너무 좋았죠. 너무 행복했던 아만 양윤이었습니다.
보- 여기 가격은 어떻게 돼요?
가격은 나라마다 틀린데 아까 이야기한 제니 씨가 갔던 아만기리, 거기가 지금은 제일 비싼 것 같아요. 제가 구월 달에 지금 알아봤을 때는 한 칠백오십만 원? 진짜 비싸죠? <laughs> 네. <laughs> 사실은 예전 부자들은 남들이 볼 때 막 극도의 서비스를 하는 걸 좋아했던 시절이 있어요.
네.
옛날에는 왜냐면 백만장자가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천 년대가 지나가면서 엄청나게 많은 부자의 숫자들이 지나가면서 진정한 부자들은 숨고 싶어 했어요. 그러니까 유치한 거야.
음,
내가 조용히 오히려 쇼핑하고 싶지 막 나를 갖다 알아봐주고 이러는 것들을 싫어하는 그런 것처럼 이미 에이드리안 제차는 럭셔리란 것은 남에게 과시하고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런 어떤 이너 뷰티, 내만의 만족, 나의 철학 이런 걸로 바꾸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저는 했다고 생각해요.
음.
아주 멋있는 씨이오였다고 생각해요.
그 제차님은 지금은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이제 은퇴하셨는데 이번에 나도 공부하면서 알았거든. 구십삼 세시더라고요. 근데 자기는 은퇴하지도 않고 고문으로 일하고 싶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지금도 중심에 서 계신가 봐요.
약간 고모님이랑 닮았네요. <laughs>
글쎄, 구십삼 세까지 할 수 있을까? 그건 모르겠네요.
<laughs> 예전에 리젠트 호텔의 레전드예요. 그 창립자가 에이드리안 제차라는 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기 때문에 아만이라는 브랜드를 저렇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지금은 그 제차라는 분이 안 하시고 지금은 바뀐 거예요?
안 하세, 안 하세요. 어, 많이 바뀌었어요. 그 아만을 보면 이게 과연 수익 모델이 될까? 그런 의문들이 있었거든.
음.
예전에 그 아드리안 제차는 말하자면 또자 같은 어, 그런 리조트를 만들었다면 이 브랜드를 인수한 분들은 돈을 많이 들였는데 이걸 이제 수익 사업 모델로 개선을 하려면 이제 돈이 되는 리조트를 만들려고 이분들이 아드리안 제차 같은 어떤 conceptual한 철학자의 그런 브랜드라기보다는 아만을 레지던스 브랜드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사실은 아만 도쿄가 오픈했을 때 정말 사람들이 난리였거든. 거기 아주 멋있었어요.
네.
멋있었고 흠잡을 건 없는데 나는 그때 그렇게 얘기했지. 아만은 아니다. 난 솔직히 시티형 아만은 아만 같지 않아요.
옛날 아만이랑 비교하면은
예, 비교하면. 근데 오늘도 뭐 우리가 보면서 traditional 그쪽 빌라는 전부 장시라는 데서 다 가져왔대잖아. 모든 걸. 그러니까 어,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제 안 가보신 아만 중에서 제일 가보고 싶은 데는 어디세요? 음.
저는 요즘 그래도 제일 가보고 싶은 아만은 캄보디아의 아만 사랍니다. 앙코르와트 안에 있어요.
우와, 앙코르와트.
네, 어.
이렇게 유적지랑 이렇게 많이 붙여놓네요. 되게.
어, 그럼요. 북경 아만도 왕의 여름 별장의 마지막 부분을 할애해줬어요. 야, 아만도 대단하고 중국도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나라에서 이거를 이렇게.
네. 근데 음식도 너무 맛있어요.
오늘 여기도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맞아. 오늘 너무 맛있었죠.
네.
사실 아만을 통해서 제가 깍지님들께 또 팁을 드린다면, 사실 그분이 특이한 호텔 사업만 하신 분이 아니라 정말로 럭셔리한 호텔을 하셨던 분인데, 제가 맨날 세상의 모든 것이 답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아이드리안 제차도 본인이 호텔 고객 입장으로 봤을 때 정말 쉰다는 것은 나만의 공간이 없을까? 고객이라면 이런 걸 더 원하지 않을까? 이런 뭘, 뭐, 뭐 이런 걸로 해서 어떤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만든 사람이에요. 근데 그것이 어디서 나왔냐면 고객에 대한 사랑과 관찰에 대해서 나왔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